근데 향이 엄청 좋아요. 지금 진하긴 한데. 자, 전에 큰꽃 감국 있는 쪽으로 가볼 겁니다 지금. 근데 그게 계속 그 멸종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도봉산에 그 중터에 피했던 큰꽃 감국은 멸종됐더라고요. 상구절춘 아직 몇 개 남아있던데, 이 꽃은 이게 덜 핀 게 아니고 어, 이런 모양 형태입니다. 이게 전국적으로 이 감국의 형태들이 다 달라요. 뭐 꽃이 좀 큰 것도 있고 꽃송이가, 그리고 또 이렇게 아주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핀 것도 있고, 애기 감국도 핀 것도 있고, 또 이렇게 핀 종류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핀 종류도 이렇게 다 피고, 이렇게 핀 종류는 백 번을 봐도 다 이렇게 펴 있어요. 어떤 걸 봐도 여기는 다, 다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다른 종류들은 또 저보다 더 어린 애들 보더라도 또 다 이렇게 떨어져 있고, 꽃이 작아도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꽃이, 꽃잎이 아까 거보다 더 작은데도. 근데 조금 전에 봤던 거는 꽃에 이건 다 떨어져 있죠. 꽃잎이. 저건 딱 다 달라붙어요. 그, 어, 가지에서 나온 거는 다 같아요. 그 줄기에서 나온 거는. 요거는 꽃잎이 살짝 떨어져 있고 아주 많이 떨어져 있는 게 있고, 그리고 꽃잎이 다 붙어 있는 종류가 있어요. 그리고 꽃잎이, 꽃송이가 작아도 이렇게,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게 있고, 근데 꽃잎이 완전히 붙어 있는 거는 아까 그것 하나의 변종 같아요. 그래서 예쁘게 변종이 됐어요. 그래서 그걸 애기 감국이라 이름 지어줬습니다. 꽃잎, 꽃은, 꽃송이 따지면 또 이 종류는 또 아주 작아요. 이건 진짜 작, 작거든요. 또 일반 감국보다도 거의 절반 수준으로 작아요, 이거는. 근데 이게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어떤 것에서 피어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가 이거, 이것도 개망초인데 종류가, 근데 이 다른 꽃보다 상당히 커요. 이거 전에도 와서 똑같이 느꼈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보러 왔는데 꽃잎이 상당히 커요, 여기는. 이것도 아마 이거 기후 때문에 변화했을 겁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러 왔는데 역시나요. 꽃이 제일 큽니다. 잠자리도 앉아있네. 가을을 정수 나타내네. 일부러 그 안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가을에 핀 여기, 여기 논둑이거든요. 근데 이 종류, 이건, 이게 바로 보통 종류고요. 이게 요게 그 크기를 따져서는 이건 다당랭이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거는 좀 큰 종류 꽃이. 내 생각이지만 이건 계속 커질 것 같아요. 이 꽃은 계속 커요. 이런, 이런 꽃은.